안녕하세요, 골드클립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근 경제 불안과 인플레이션으로 금값이 연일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일일에는 금값이 온스당 이천구백오십 달러를 돌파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최근 경제 불안과 인플레이션으로 금값이 연일 상승하고 있는데요. 왜 경제가 어려워질수록 사람들은 금을 찾을까요? 오늘은 가상의 사례를 통해서 금값이 오르는 이유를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금 투자의 원리와 앞으로의 전망까지 알 수 있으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어느 가상의 도시 한강시티에서는 주가가 급락하고 부동산 가격도 하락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산을 지키기 위해 안전한 투자처를 찾기 시작했죠. 이때 가장 주목받은 자산이 바로 금입니다. 왜일까요? 첫째, 금은 경제위기 속에서도 가치가 유지되는 안전자산입니다. 주식이나 부동산은 급락할 수 있지만 금은 수천 년 동안 변함없는 가치를 인정받아 왔습니다. 둘째, 금리는 낮아지고 인플레이션으로 돈의 가치는 떨어지자 자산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 많은 사람들은 은행 대신 금을 선택했습니다. 셋째, 금의 공급은 한정되어 있기에 수요가 늘어나면 자연스럽게 가격이 상승합니다. 특히 경제가 불안정할수록 금에 대한 수요는 더욱 증가합니다. 이 가상의 사례는 현재 전 세계 그리고 한국에서도 실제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 금값이 급등했던 것처럼 최근 몇 년간 인플레이션과 경제의 불확실성으로 금값은 꾸준히 상승해왔습니다. 특히 원자재 가격 상승과 국제 정세의 불안정성도 금값 상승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지금까지 경제 불황 속에서 금값이 왜 오르는지 현실과 가상의 사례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은 경제가 불안할 때 어떤 자산에 투자를 하시나요? 금 투자를 고려해 보신 적이 있나요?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 다음 영상에서는 금 투자의 장단점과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다룰 예정이니 놓치지 마시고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